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 오늘 SK이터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해상풍력, 그러니까 풍력 발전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지금 현재 한국 정부가 백조 원에 달하는 해상풍력 발전을 원하고 있다라는 기사 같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번 주 팔월 팔일에 이 정부 부처인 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해상풍력 보급에 대한 이정표를 제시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SK이터닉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꼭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어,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모두 풀어드리려고 하니까요. 꼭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SK이터닉스의 경우에는 뭐 풍력이라든지 연료 전지, 그리고 이에스에스, 태양광 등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 제가 오늘은 풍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한국 정부에서 이 백조 원에 달하는 해상풍력 발전에 대한 드라이브를 시동을 걸었죠. 뭐 이천삼십 년까지 설비 십사 기가와트 확충이 목표라고 하는데, 이 저번 주 팔월 팔일에 목요일날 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 보도자료를 냈거든요. 그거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도자료를 보자라고 한다면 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나온 보도자료인데, 해상풍력 보급에 대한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다라고 하면서 해상풍력 경쟁 입찰 로드맵을 발표를 했거든요. 지금 뭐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뭐 팔월 팔일날 서울 대한상공회의에서 제이 차관 주재로 해상풍력 업계 간담회를 개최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 해상풍력 경쟁 입찰 로드맵을 발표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이 해상풍력에 대한 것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죠. 여기 또 계속적으로 읽어보시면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풍력 설비 보급은 십팔 점 삼 기가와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향후 규모 있는 해상풍력 경쟁 입찰이 필요한 상황이다. 매년 사 분기에 시행이 되었었던 풍력 경쟁 입찰을 이 분기로 앞당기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이 년간 이 칠에서 팔 기가와트 수준의 물량에 대해서 해상풍력 입찰을 공고를 추진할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SK이터닉스 같은 경우 해상풍력, 그러니까 풍력 발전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풍력 경쟁 입찰을 하겠죠.
만약에 입찰 공고에 어, 시도를 하고 나서 입찰 공고가 완전히 확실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SK이터닉스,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의 이 수주가 결정이 나는 것이겠죠. 이러한 점에 있어서 만약에 실질적으로 수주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 어느 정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매출적인 부분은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밑으로 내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적으로 산업부는, 산업통상자원부는 올해 시월에 이천이십사 년 풍력 경쟁 입찰 공고를 추진할 계획이고, 이 구월 중으로 설명회를 개최하면서 세부 사항을 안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 이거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SK이터닉스가 이러한 그 입찰 공고에 어, 참여를 할 것인지 그 부분 아이알 담당자와 제가 통화를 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트 보면서 또 마무리 설명 짓도록 할 텐데요. 어, 카카오페이가 들어져 있네요. SK이터닉스를 보자면 오늘 아래꼬리가 상당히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아무래도 이 삼 일 이평선을 좀 지지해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짧게 보실 분들은 삼 일 이평선과 그리고 여기 오 일 이평선 이 가격 레인지를 이탈하면 리스크적인 관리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 부분까지 우리가 검은 월요일이라고 표현이 됐었던 이 날까지, 이 가격까지는 좀 보실만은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여기 육십 일 이평선 이, 여기 이 저항대를 좀 돌파를 해주는 것이 관건으로 보이고 있는데, 사실 예전에는 지지 라인이었지만 지금 주가는 상당히 밑에 있, 있다 보니까 이 구간, 이 저항대겠죠. 이제 이 구간을 강한 거래 대금을 통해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이 다시금 이 가격대까지 올 가능성은 엿보이고 있지만, 만약에 돌파를 해주지 못한다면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횡보할 가능성과 하락할 가능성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수급적인 측면 잠깐 살펴보자면, SK이터닉스 같은 경우 오늘의 경우에는 개인이 칠만 천주 정도 매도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 육만 칠천 주 매수, 기관은 삼천이백 주가 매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특히 연기금에서 오랜만에 삼천이백 주 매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어제죠. 어제 같은 경우 개인도 매도, 개인은 매도, 외국인은 매수, 기관도 매수, 이렇게 스탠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의 매수가 특이하게 이거래일제 매수가 나타내고 있고, 기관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개인은 이거래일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 아무래도 이 기관에서의 매도세 한 달 사이에 매도 물량이 십사만 주가 되다 보니까 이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 매수세가 들어와 준다라고 한다면 SK이터닉스 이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 음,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게 보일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일단적으로 우리가 음, 어, 자세하게 봐야 될 점이 시장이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한국 시간 기준으로 밤에 피피아이 지수가 발표될 예정이고, 그리고 내일 밤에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미국의 경제지표, 이 피피아이와 씨피아이 지수가 상당히 안 좋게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시장에도 영향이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피피아이 지수와 씨피아이 지수 어떻게 나타내는지 좀 자세하게 살펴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 오늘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께서 SK이터닉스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이 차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데이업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